됐습니까?
네. 됐습니다.
힘들다 진짜. 자, 보겠습니다. 천팔백사십팔 년에 천팔백사십팔 년에 제임스 더블유 마셜이라고 하는 사람이, 얘가 주어예요. 제임스 더블유 마셜이에요. 정확하게 난 누군지 몰라요. discovered입니다. 발견했대요. 뭐를 발견했느냐? 금을 발견했답니다. 골드. 어디에서? At a place. 어떤 어떤 장소에서. 근데 이 장소가 어떤 장소야? Sutter's Mill이라고 불리는, 이 called란 말이 불리는이니까 뒤에서부터 해석해 줘야 됩니다. Sutter's Mill이라고 불리는 이 장소에서 금을 발견했다라고 얘기하는데 보통 이 mill이라고 하는 표현이 목재 제재소입니다. 목재 제재소. 목재는 자의 이고요. 제재소, 저의 이, 자의 이소. 아이 진짜. 목재 제재소. 아시겠죠? 목재 만드는 곳. 아시겠습니까?
제재.
목재 만드는 곳.
제재한.
자, 그 다음에 어쨌든 이 목재 제재소에서 금을 발견했대요. 목재 제재소라고 불리는 장소에서 금을 발견했대요. 자, 마샬의 발견은 attracted, 이끌었답니다. 이끌었대요. 누구를 이끌었느냐? 삼십만 명 이상의 사람들을 이끌었대요. more than이니까 뭐뭐 이상. 그래서 삼십만 명 이상의 사람들을 어디로 이끌었더라? To California. 캘리포니아로 이끌었대요. 어딘지 아시죠?
아니요.
캘리포니아 어느 나라에 있습니까?
미국.
미국. 이거 뭐 아니욕하고 앉았노. 자, 그래서 뭐 하기 위해서요? 부를 찾기 위해서.
어디?
아버지 아닙니다.
네?
부유함을 찾기 위해서, 부유함을 추구하기 위해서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부를 찾는 사람들, 그러니까 부를 찾기 위한 사람들을 캘리포니아로 이렇게 이끌었대요. 자, this was called the California Gold Rush라고 합니다. 자, 이것은 이것은 was called, 불렸습니다. 뭐라고 불렸다? 요건 고유명사 그대로 가면 돼요. 캘리포니아 골드러시라고 불렸대요. 그러니까 한때 캘리포니아 지역에 금이 많이 발견된다 하니까 전 세계적으로 많은 사람들이 캘리포니아로 몰려듭니다. 네, 그 상황을 얘기하는 거거든요. 자, The Gold Rush는요.
이 골드러시는 reached its height 합니다. 정점에 도달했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가장 높은 지점에 도달했대. 정점에 도달했는데 언제 도달했느냐? 천팔백오십이 년에 정점에 도달했대요. 그러면 이걸 말 바꿔서 얘기하자면은 천팔백오십이 년에 금을 찾기 위해서 가는 사람들이 제일 많았다, 그런 이야기야. 이해되시겠죠? 그래서 정점에 이르는데 by its conclusion in eighteen fifty-five, 천팔백오십오 년에 그것의 결론까지라고 하는데 일단 이 conclusion 결론이라고 해석하시면 안 됩니다. 결론이 아니고요. 요건 다른 말로 마지막이라고 이제 얘기하는데 자, 천팔백오십오 년 마지막에 이르기까지 nearly two billion worth 합니다. two billion dollars worth. billion 몇 억이야?
십억.
십억이죠. nearly는 거의, 그 다음에 이십억 정도의 가치, 즉 이십억 정도의 가치가 있는 금이 had been taken 되어졌대요. 그러면은 여기서 had been taken이라고 들어갔으니까 주어는 지금 금이거든요. 즉 이십억, 거의 이십억 가치가 되는 금이 어떻게 되었다? 채굴되었다예요. 채굴되었다. 뭐로부터? From the ground. 땅으로부터. 땅으로부터 이십억 정도의 가치가 되는 금이 채굴되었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엄청나게 많이 갔죠. 근데 이, 정, 이 당시에 이십억 가치면은 지금은 더 세겠지. 아무래도 금액이 더 크겠죠. 자, during that time. 그 기간 동안에, during은 뭐뭐 동안이고 그 기간 동안에 캘리포니아는요, made 뭐를 뭐를 했더라? Many improvements 합니다. made가 여기에서는 만들었다도 되지만은 improvements하고 made하고 짝을 이루어 가지고요. 많은 발전을 이루었다. 많은 발전을 이루었다. improvements란 말이 뭐 발전도 있고 개선도 있고 향상이란 말도 있어요. 많은 발전을 이루었습니다. 누구를 위해서? For its new residents 하니까 거기 그 자, 다시 할게요. 이게 그곳이니까 그곳의 새 거주자들, 새 거주자들을 위해 많은 발전을 이루었습니다라고 이렇게 얘기해요. 그러니까 다시 말하자면은 아무래도 이제 캘리포니아 지역에 골드러시로 사람이 몰리게 되면 사람이 많다는 이야기는 당연히 발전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어떤 시설이나 이런 것들 뭔가 좀 깔끔하고 편리하고 이런 걸 만들어야 되거든요.
그래 생각하시면 돼요. 한국사 듣는 사람들 기억나실 겁니다. 신석기 시대 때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씨족사회 이루었다 그랬지. 그러면 거기서부터 이제 그만큼 발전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어, 그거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캘리포니아에는 그곳의 새 거주자들을 위해 많은 발전을 이루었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거기에 따른 예시가 뭐가 들어가는데 도로, 교회, 학교, 그리고 마을 이런 것들이 were built, 세워졌다라는 거예요. 지어졌다 또는 세워졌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리고 법률 시스템과 정부가, 법률 시스템 그러니까 법 체계를 얘기하는 거지. 그래서 이 법 체계와 그 다음에 정부가 were formed, 역시나 만들어졌다, 다른 말로 형성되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사람들이 많이 모이게 되면은 그 나름대로의 어떤 정부, 그래서 지도자도 누가 있어야 되겠고 그 다음에 거기서 지도자 밑에서 일하는 누군가도 있어야 되겠고 당연히 그런 어떤 사회가 형성이 될 수밖에 없는 거죠. 자, 그래서 이 골드러시는요 도왔답니다. 뭘 도와요? 캘리포니아가 뭐가 되는 것을, 서른두 번째 주가 되는 것을 도왔대요. 어디에? 미국에. 천팔백오십 년 미국의 서른두 번째 주가 되는 것을 도왔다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다르게 얘기를 하자면은 결과적으로 서른두 번째 주가 캘리포니아가 되었다 그 얘기예요. 아시겠죠? 미국은 총 주가 몇 개 있습니까?
오십
오십일
한 개, 두, 두 개,
개인가요? 두 개인가요?
세 개.
세 개는 아닙니다. 한 개 아니면 두 개입니다.
아, 한 개, 두 개.
네. 내가 알고 있기로는 오십일 개인 걸로 알고 있는데 다시 한번 찾아볼게요. 갑자기 이거 세계사를 또 얘기하려고 하니까 또 기억이 안 나가지고. 자, 요까지 다 정리됐죠?
예.
내용 파악 다 됐죠? 요, 요까지요. 자, 그래서 골드러시가 이루어졌던 어떤 배경이라든지 아니면은 골드러시가 결국은 어떤 결과를 초래하였는지 그런 것들에 대해서 쭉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계속 내려가 볼게요. 자, even though
비.
비록 뭐뭐 할지라도 또는 설령 뭐뭐 할지라도 또는 뭐뭐가 뭐뭐 하지만, 자, 골드러시가 도왔지만 많은 사람들이 뭐가 되도록? 부자가 되도록 또는 부유해지도록, 부자가 되도록, 많은 사람들이 부자가 되도록 이 골드러시가 도우기는 했지만 또는 뭐 도왔다라고 할지라도 그것은 또한 caused, 일으켰습니다. cause는 어떤 원인을 제공하다 또는 뭐뭇을 일으키다 이런 뜻으로 얘기하는데 뭐를 일으켜요? A great deal of 하는데 요거는 그냥 많은이고요. 그냥 많은이에요. 그냥 great가 들어가면 엄청나게 많은인데 많은 환경 destruction, 파괴를 일으켰다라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 it은 뭘까요?
그것은 또한 많은 환경 파괴를 일으켰대.
골드.
그렇지, 골드러시죠.
금뛰다.
아시겠죠? 골드러시입니다. 자, for instance, 예를 들면, 예를 들면 댐들, 댐 뭔지 아시죠?
네.
물 대는 거 그거 있잖아요. 댐 그 물 막 푹 이런 뭐 부어 나르고 하는 거 있잖아요. 댐이 지어졌는데 뭐를 하기 위해서? 물을 공급하기 위해서 공급하기 위해서 지어졌어요. 어디에? Mines에. Mine은 광산입니다. 그러면 예를 들면 댐이 광산에 물을 공급하기 위해서 만들어졌대요. 지어졌대요. 결과적으로 결과적으로 강은 바꿨대요. 뭐를 바꿨다? 코스를 바꿨대. 코스는 다른 말로 경로. 아시겠죠? 경로를 바꿨습니다. 그리고 rocks and soil 하니까 rock은 돌이니까 암석이고 soil은 토양입니다. 다른 말로 흙이라 하기도 하죠. 암석과 토양, 즉 광산으로부터 나오는 암석과 토양이 got washed, 씻겨졌대요. 어디로 씻겨 내려져 왔느냐? 강 바닥과 호수로 씻겨져 내려왔대. River bed 하는 거는 강바닥을 얘기하는 거고 lake는 호수를 얘기하는 거니까 강바닥과 호수로 씻겨 내려왔대요. 자, 이게 무슨 소리냐면은요. 광산이 이렇게 있는데 강이 이렇게 이렇게 있으면은요. 여기에다가 광산에다 물을 대기 위해서 그 경로가 바뀌었대요. 강 경로가. 근데 그러다 보니까 이 광산에 있었던 그 흙, 암, 뭐 돌이라든지 아니면 토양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이쪽으로 내려오더라. 그런 이야기야. 우리 흔히 말하는 그 뭐냐, 그 과학 시간에 배웠던 거 뭡니까? 돌이 깎여서 내려오는 과정 있죠.
네.
침식, 운반, 퇴적. 그럼 이 셋 중에 뭡니까?
침식.
내려왔다니까요.
운반.
퇴적이죠.
퇴적.
쌓인 거잖아요.
아.
쌓인 거잖아요. 그러니까 씻겨져 내려왔다고요. 여기까지. 근데 퇴적이란 말이 정확하게 뭐 얘기하는 거야? 침식은 깎이는 거, 운반은 옮기는 거, 퇴적은 뭐야?
쌓인.
쌓이는 거잖아. 그래서 쌓였다고요. 광산에 있는 돌과 그 다음에 흙들이 쌓였대요. 그래서 이러한 돌들이, 이러한 암석들이 어떻게 했다? 막아버렸대요. 뭘 막아요? The flow of water. Flow, 흐름입니다. 물의 흐름을 막아버리고 이것은 뭐를 일으켰더라? 심각한 피해를 일으켰대요.
심각.
어디에? Farms, 농장에. 심각한 피해를 일으켰다. 자, 강, 강에 물이 안 흘러가면은 강의 물이 어떻게 됩니까?
우리 속담 중에 이런 거 있잖아. 고인물은 썩는다.
썩는다.
물이 안 흘러가게 되면 물이 안 맑아집니다. 어. 그래서 결국은 광산에서 내려온 암석과 토양 또는 흙 때문에 강이 못 흘러가더라. 그런 얘기야. 그게 아까 말했던 환경 파괴가 된다. 그런 얘기지. 이해하시겠죠?
예.
자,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음.
그러면은 일 번. 이 글의 제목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몇 번입니까?
일 번,
일 번이죠. 체크 바로 하세요. 골드러시의 효과, 결과 이거 얘기하는 겁니다. 이펙트란 말은요, 결과도 되고 효과도 됩니다. 이 번 캘리포니아 골드러시에 관한 이 글의 내용과 일치하지 않는 것은?
삼 번.
삼 번.
삼 번. 자, 빨리 할게요. 그 다음에 일 번 아까 A는 했으니까 됐고 C 이것이 가리킨 게 뭔가요?
강물이 흐르지 않는 것.
네, 좀 더 구체적으로 광산에서 나온 바위 또는 암석이 물의 흐름을 막은 거.
그래서 A 뭐였어요?
아까 골드러시라고 했잖아.
골드러시 한국말로 어떻게 적어요?
그냥 쓰세요. 금돌진이라고 하면 이상하잖아요. 그냥 고유명사니까.
네.
광산에서 나온 바위 또는 암석이 물의 흐름을 막은 거. 그 다음 거기 이 번에 환경 파괴를 만든 원인으로 알맞지 않은 것은 뭔가요? 원인이라 그랬다. 저 네 가지 과정 중에.
네? 결과. 강물이 흐름을 네?
이거 방전에
강물의 흐름이 멈춤.
예, 강물의 흐름이 멈춘 거는 결과입니다.
D.
결과. 채빈이 내 그 위에 거 한번 다시 불러줄까? 광산에서 나온 바위가 물의 흐름을 막은 거.
알겠어요.
괄호 이 번.
네?
아, 괄호 있는 이 번. 일 번.
괄호 이 번이요. 어떤 거요?
일 번은 괄호.
아니, 어디 얘기하는 겁니까?
아, 여기 골드러시. 골드러시. 이게 이게. 여기가 골드러시고 이게 골드러시.
아.
참네요. 뭐 저 금, 뭐 다 있네. 골드러시라고 아까 표시했으면 바로 체크해야 될 거 아니에요, 이 사람들아. 자, 요렇게 하고 숙제는 뒤에 십사 페이지하고 그 다음에 역시나 워크북입니다. 영상 올릴 거니까 그거 보고 정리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예.